개수를 표현하는 방법은 숫자, 그림, 수직선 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오늘은 수직선으로 개수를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직선이란 숫자를 뜻하는 수와 직선이 만나 수를 나타내는 직선을 말합니다. 수직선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먼저 양옆으로 화살표가 있는 직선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 직선에 숫자를 표시해주면 되는데요. 숫자 1을 표시해볼게요. 그런데 숫자 1은 여기에 표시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여기에 표시하는 게 맞을까요? 잘 모르겠죠? 숫자를 표시하기 위해서는 기준점을 잡아줘야 합니다. 이 기준점에서 한 칸 떨어져 있으면 1, 두 칸 떨어져 있으면 2가 되는 것이죠. 저희는 이 기준점을 원점이라고 부르고 기호로는 O 표시를 해줍니다. 숫자로는 0을 뜻해요. 수직선을 그릴 때 규칙이 하나 있는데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커지고 왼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작아진다는 것입니다. 즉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커지면 안 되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커지도록 해야 합니다. 수직선은 이렇게 그릴 수 있는 것이죠. 꼭 1, 2, 3을 표시해야 하는 것은 아니고 100, 200, 300 또는 2분의 1, 2분의 2, 2분의 3 등 원하는 숫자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수직선은 왜 직선이 아니라 양옆으로 화살표 표시가 있는 걸까요? 만약 숫자 전체를 직선에 표현하려면 직선을 계속 그어야 해요. 숫자는 끝이 없으니까요. 따라서 화살표를 통해 숫자가 계속 이어진다는 사실을 간단히 표현해주는 것입니다. 숫자는 수직선상의 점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숫자 1은 수직선의 1에 점을 찍어서 표현할 수 있어요. 숫자 2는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2분의 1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이처럼 수직선 위에 수를 나타낸 점을 수직선상의 점이라고 해요. 이제 예제를 하나 풀어볼게요. 1번부터 4번 중 숫자 4를 나타내는 수직선상의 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3번, 수직선을 4에 찍혀있는 점인 3번이 정답입니다. 이제 응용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나누쌤이 계란을 50개 샀습니다. 1번부터 4번 중 나누쌤이 구매한 계란의 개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낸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4번입니다. 1번은 숫자 5를, 2번은 500을, 3번은 0을 나타낸 점이고 4번만 50을 나타낸 점이죠. 따라서 답은 4번입니다. 이처럼 수직선상의 점으로 개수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은 그래프를 그리는 기초가 되니 꼭 알아두세요.